자존감을 높이는 어린이 스피치, 안녕하세요. 키즈스피치 마루지 꼼꼼한 지은쌤입니다.
친절한 윤다쌤 함께 인사드려요.
네, 윤다쌤. 예전에 어렸을 때요, 윤다쌤은 친구들한테 다가갈 때 막 쑥 들어가서 막 잘 노는 스타일이었어요?
아니요. 고백하자면 저는 내성적인 아이 중에 내성적이어서 별명이 벙어리였어요.
어, 어, 마루지 선생님이잖아. 왜 이래, 정말.
달라진 거죠?
<laughs> 그렇구나.
네.
사실 저도 좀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. 어, 그런데 많은 친구들이 이런 어려움을 겪고는 있어요.
네.
그래서 아마 윤다쌤 어머니가 옛날에 윤다쌤 키울 때 이거를 보셨으면 옳거니 옳다구나 하셨을 텐데 아쉽네요.
이걸 보셨어야 해요. 네.
이런 사연이 도착했답니다.
안녕하세요. 초등학교 이 학년 여자아이를 둔 전업주부입니다. 요즘 우리 아이의 또래 관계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 아닌데요. 아이가 놀이터, 학원, 학교를 불문하고 다른 친구들에게 전혀 다가가지 못합니다. 친구들과 노는 것이 싫은 것이 아니라 놀고 싶은데 다가가지를 못해요. 말 거는 것을 어려워하는 건지 전 정말 답답합니다. 친구들이 먼저 와서 말을 걸어도 어려워하고 불편해하는 것이 제 눈에 보여요. 그럴 때마다 이렇게 대답하면 돼, 이렇게 말하면 돼 라고 알려주고는 있는데 아이가 흡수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어떻게 아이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? 선생님 도와주세요.
아우, 그래요. 아우, 할 말이 막 많은데 그걸 다 어떻게 얘기를 해줘요.
아, 네. 어.
엄마가 엄마 눈에 볼 때 엄마 눈에는 어, 우리 아이가 사실 부족한 부분만 많이 보이거든요.
음.
애가 노력하는 건 사실 안 보여요.
맞아요.
근데 막 어, 적어도 아쉽고, 어, 적어도 못하는 것 같고 막, 아우, 어떡해. 속이 터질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줘야 돼요?
네. 그 마음을 다 가라앉히시고요.
네.
되는 것부터 하나씩 해보자고요. 첫 번째 솔루션.
<laughs> 네.
소수의 친구를 우리 집으로 초대해 주세요.
그거 좋네요.
네.
어, 그거 좋아요. 음.
집은 우리 아이에게 가장 편안한 공간이잖아요.
네.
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. 그 속에서 나와 성향이 맞는 친구가 우리 공간을 방문하여 친해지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때 열 명, 아, 다섯 명이 좋겠다!
음. <laughs> 갑, 갑자기?
는 아니고요.
<laughs> 어, 음.
한 명부터 시작해서 두 명, 세 명 늘려가시는 게 좋아요.
네, 맞아요. 좋습니다. 그런데 이때 어머니가 꼭 생각해 주셔야 될 거는, 어, 갑자기 뜬금없이 어느 날 문득 우리 아이 몰래, 어, 띵동띵동 하더니 애들이 막 우르르 들어와요.
아, 서프라이즈! <laughs> 이렇게요.
<laughs> 되게 당황스럽잖아요. 안 그래도 소심한 아이인데 이런 친구들에게 누구를 초대하며 언제 초대하며 그때는 뭘 가지고 놀 수 있을지 그 과정을 아이랑 함께 해주세요.
네.
어, 누구 엄마한테 톡 보냈더니 누구 엄마가 된대.
음.
이거 봐봐.
아, 이날 오겠다. 그럼 이날 누구도 부를까?
음?
등등에 대해서 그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시켜주시면 이런 친구들은 음, 그날 내가 무슨 옷을 입지? 그날 내가 아끼는 장난감 빼고 이거는 가지고 놀아도 되겠다.
줄 수 있고? 음?
그날 뭘 시켜 먹까? 엄마한테 뭘 해달라고 할까? 등등에 대해서 자기 나름 또 계획을 세워요. 그러면 친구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거예요.
맞아요. 네, 말로 다 표현하지 않는 친구들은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. 제가 그랬습니다.
그럼요. <laughs> 좋아요. 그렇게 해서 다 계획 세웠어요.
자, 그럼 이제 친구가 우리 집에 초대된 거예요.
음.
그럼 엄마의 마음속으로는 상상 속에선 어머, 아이들이 잘 놀겠지 이지만 각자 따로 놀고 함께하는 풍경을 보시긴 좀 어려워요.
띵동띵동. 음. 아, 아, 네. 맞아요.
이럴 때 함께 협동하면서 함께 해나갈 수 있는 놀이를 제안하시면서 조금 흐름을 함께 만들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
음. 네, 맞아요. 저도 예전에 우리 아이들 친구를 초대해 봤는데요. 한 삼십 분 동안은 다 따로 놀아요.
네.
하나는 블럭하고 있고요. 하나는 퍼즐하고 있어요. <laughs> 초대한 애는 없어요. 어디 갔나 봤더니 자기 혼자 지방에 들어가서 만화책 읽고 있어요.
네.
<laughs> 어, 이게 다 따로 놀다가 나중에서야 뭔가 다 같이 할 수 있는 놀이를 딱 넣어주니까 그제서야 아이들이 막 모이더라고요.
네.
이렇게 하라는 거죠.
맞아요.
음,
아이들도 친구들도 입장 속에 생각해보면 새로운 공간이잖아요.
맞아요.
아, 여기에 뭐가 있고 이렇구나라는 걸 탐색하는 시간도 필요하니까 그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협동놀이를 할 때, 이때 중요한 솔루션 세 번째 나갑니다.
음, 음, 음,
한 걸음 두 걸음 물러나세요. 우리 아이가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엄마는 한켠에 물러나서 우리 아이를 지켜봐 주시는 게 필요해요.
음. 그 얼마나 어려운데, 그거.
네, 어렵죠.
그게 제일 어려워요. <laughs> 제가 엄마 눈에는 막 보면 포인트가 있어요. 어, 저때 저, 저 말 해야 되는데.
아,
아니, 아니, 아우, 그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. 야, 윤다야, 친구가 부른다. 야, 윤다야, 쟤 좀 봐라. 윤다야, 친구가 이거 달라고 하잖니? 라고. 그거를 하지 말란 얘기잖아요.
네, 맞아요. 왜냐하면 그 옆에 윤다는 말을 하려 했다가 한마디도 못하는 상황이 되었거든요.
아, 어떡해.
어머니가 말을 하시는 그 순간이 우리 아이가 많이 고민하고 많이 준비해서 그 말을 딱 하려고 하는 찰나였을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조금 한숨 두숨 돌리면서 기다려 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?
음. 아, 그렇네요. 참 어렵지만 엄마의 역할이 좀 크네요.
네.
엄마가 같이 계획도 세워줘야 되고, 엄마가 같이 협동놀이도 제안해줘야 되고, 엄마가 또 개입하지 말고 좀 기다려주는 것까지 필요하겠네요.
네.
아, 멋진 엄마가 현명한 아이를 키우겠네요.
모든 건 엄마 탓이다가 아니라 모든 건 엄마 덕분이다라는 말이 될 수 있도록 네.
어, 너무 다행이다. <laughs>
<laughs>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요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코칭 해주신 쌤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네.